저는 지금 대한민국 강원자치도 속초에서 이박 삼일 동안 에스엔에스 맛집부터 현지인 맛집까지 총 열여섯 개 맛집을 다니면서 S티어부터 D티어까지 여러분의 속초 여행에 불필요한 시간 낭비부터 돈 낭비를 최소화할 수 있게 과장 없는 솔직한 맛집 리뷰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속초 맛집 이 편이기 때문에 아직 일 편을 시청하지 못하신 분들은 일 편부터 시청하시는 걸 권장드리고요. 일 편에서 소개드렸던 식당은 성시경 먹을 텐데에 출연한 전원식당, 티맵 랭킹 사 위의 봉포머구리, 속초중앙시장의 술빵들부터 닭강정, 꽈배기까지 지난 영상에서 소개드렸던 식당들의 티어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의 속초 여행 중에 무슨 일이 있어도 여기만큼은 가야 한다는 S급 식당이 두 군데나 소개될 예정이니 절대 놓치지 마시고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속초 영상처럼 앞으로는 지방을 좀 다니면서 지방마다 맛집 티어 컨텐츠를 계속 해보려고 하거든요. 여기 와줬으면 좋겠다 싶은 곳 있으면 댓글 하나씩 남겨주세요. 오늘 소개드릴 첫 번째 속초 현지인들의 맛집, 이번 여행 최초로 나온 S tier 맛집
옛날 수제비에 왔습니다. 그러니까 직관적으로 맛있다라는 후기가 가장 많았던 곳이기도 하고 한 일곱 시 반까지 영업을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시죠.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두 시간 운전해서 이거 먹고 다시 그대로 서울 가도 될 것 같아요. 감동의 맛입니다.
사실 이번 티어별 맛집 컨텐츠를 기획할 때 장칼국수가 S tier에 오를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런데 옛날 수제비의 맛은 확실히 달랐다.
와, 와, 이거 기가 막힌다.
진한 조개 육수가 주는 강렬한 감칠맛, 그리고 이 감칠맛을 부담스럽지 않게 감싸주는 국물의 적당한 점도, 저도 속초에서 장칼국수 꽤나 많이 먹어본 놈이지만 이 정도로 잘하는 집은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이 장칼국수도 아주 농밀하고 적당히 걸쭉한 점도에 한 대접 꽉 차게 들어있는 칼국수면과 수제비, 고추장 풋내라곤 전혀 느껴지지 않는 깔끔함에 너무 날카롭지도 않은 적당한 칼칼함, 김가루가 주는 해조류의 향까지 하나로 어우러져 먹으면서 감탄만 나오는 그런 장칼국수였고요.
아,
그리고 이 칼국수 안에 들어있는 감자가
감자 진짜 맛있어.
제가 옛날 수제비 S tier를 드리게 된 가장 결정적인 요인은 이 손칼국수에 딸려 나오는 추가 토핑들, 여기서 나오는 이 대파채와 다진 청양고추가 국물에 섞이는 순간 기존에 가지고 있던 그 묵직한 감칠맛이 한순간에 개방되면서 맛의 스펙트럼이 순식간에 확장되는데, 적당히 먹다 마지막에 후추 좀 털어놓고 그대로 드링킹해주면 속초 최고의 장칼국수 완벽하게 해치워버렸습니다.
아, S를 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 하나만 먹으러 속초를 와도 되겠다 싶을 정도로 너무 맛있었고, 다음 장소로 이동해볼까요?
옛날 수제비 한치의 의심 없이 티어는 S입니다. 이날 저녁은 속초시장에서 잠깐 일이 있어 들렀다가 숙소에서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이 이튿날 새벽에 또 다른 S급 맛집이라는 완도의 식당에 가려다 늦잠 이슈로 실패를 하는 바람에 이틀째 아점으로 먹은 첫 끼는 공교롭게도 또 장칼국수.
정든 식당이고요.
장칼국수를 먹으러 왔습니다.
속초에서 웨이팅이 가장 많은 장칼국수집 중 하나 정든식당입니다. 일 층에서는 사장님이 열심히 반죽을 밀고 계시고 기나긴 웨이팅 끝에 저희는 이 층으로 입장해서 음식을 기다렸는데요. 조금은 죄송한 이야기지만 정든식당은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계란지단과 유부, 양껏 들어간 울면 스타일의 흰 칼제비는 점도가 많이 높으면서도 맛 자체는 누구나 호불호 없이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진한 맛이 좋았는데요. 곧이어 나온 장칼국수는 제 입맛이 이상한 건지 이날만 맛이 조금 이상했던 건지
고추장이 특유의 그 날래가 좀 날 때가 있거든. 밀가루 향이 좀 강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밍밍한 떡볶이 국물 같은 미묘한 단맛에 고추장 풋내도 올라오는 편이라 어제 먹었던 옛날 수제비가 자꾸 그리워지는 맛이었습니다. 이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시겠지만 웨이팅하는 시간과 음식 나오는 시간 등 여러 가지를 고려해봤을 때
정든 식당 장칼국수를 먹어봤는데 솔직히 얘기해서 어제 먹은 옛날 수제비랑은 차이가 좀 크게 느껴졌다. 어, 흰칼국수는 뭔가 그래도 좀 맛있게 먹었는데 이 장칼국수가 그 밀가루 날래 같은 게 좀 느껴지니까 좀 아쉬움이 좀 많았고요.
고심 끝에 결정한 정든식당 티어는 C입니다. 곧이어 방문한 식당은 속초 에스엔에스 맛집 중에서도 가장 많은 논란과 혹평을 안고 있는 식당 중에 하나, 아바이 마을에 있는 팔팔 생선구이집입니다.
아, 여기 보시면 팔팔 생선구이가 건물을 하나 올렸어요. 노포가 주는 또 바이브가 있기 때문에 본관으로 가서 한번 드셔보시는 걸로 하죠.
촬영 당일 기온이 삼십육 도에 육박했는데 날이 너무 덥다 보니 직원분들이 에어컨 실외기에 찬물을 계속 뿌리고 계시더라고요. 매장은 허름한 노포 건물과 신식 건물로 나눠져 있는데 솔직히 영상각을 보려고 노포 건물로 꼭 들어가고 싶다고 생각했다가 오 분도 안 돼서 제발 신식으로 들어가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신관이야? 우리 우리 신관이야. 신관이야 우리.
삼십 분 정도 웨이팅 끝에 다행히 신식 건물로 호명을 받았는데 실내 온도가 삼십이 도. 일단 삼십이 도 실내에서 숯불 피워놓고 생선구이를 먹는 건 미친 짓이 맞는 것 같습니다. 생선구이는 인당 이만 원에 여덟 가지 정도 되는 생선으로 구성되어 있고 직원분들이 처음부터 끝까지 다 구워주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홀에 직원분들이 엄청나게 많더라고요. 열심히 구워주신 생선구이 하나씩 다 먹어봤는데 왜인지는 모르겠지만 생선은 숯불에 굽는다고 해서 돼지나 소처럼 숯불향이 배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냥 갓 구운 맛있는 생선구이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닌 것 같았고 같이 나온 밥이나 반찬도 그냥 평범한 맛에 맛으로는 뭐 딱히 치켜세울 것도 흠잡을 것도 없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 팔팔 생선구이가 욕을 많이 먹는 이유 중에 하나가 가격이 너무 비싸다 하는 것도 있었거든요.
근데 직접 와서 보니까 어, 이만 원이 비싼 가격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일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고 한 테이블 한 테이블 다 생선을 직접 구워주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숯불 앞에서 하루 종일 숯불 피고 있어야 되는 분들도 계시고 이 인건비가 좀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구조다. 그래서 더 비쌀 수밖에 없다.
이 지역 물가치고는 좀 많이 비싼 편이기는 하죠. 맛은 괜찮았지만 이 날씨에 생선구이 먹겠다고 웨이팅까지 해서 땀 뻘뻘 흘려가면서 먹는 건 다시 못할 것 같습니다. 팔팔 생선구이 쾌적한 날씨에 웨이팅 없이 먹을 수 있다면 B, 지금 같은 날씨에 웨이팅까지 해야 한다면 주저없이 티어는 C입니다.
다음으로 다녀온 곳 역시 논란의 식당, 무려 티맵 랭킹 일 위에 빛나는 청초수물회에 왔습니다. 속초 현지인들은 아무도 안 가지만 여행객들은 필수로 들른다는 물회 삼 대장 집 중 하나로
청초수가 비리다는 얘기가 되게 많지 않았어?
전복해삼이 들어간 해전물회 가격은 이만 칠천 원, 오징어 순대는 만 오천 원으로 칼칼하고 자극적인 육수에 살얼음이 주는 짜릿한 청량감. 제가 다녀온 삼 대장 물회집 중에서는 가장 요즘 맛에 가깝다고 해야 될까, 육수 맛은 꽤 맛있었습니다. 이 회는 선도가 엄청 좋은 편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먹을만한 정도였고, 오징어 순대는 밥알이 많이 들어있는 누룽지 오징어 순대였지만 바삭함 없이 눅눅하게 쪄져 있어 딱히 맛있다라는 생각이 들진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속초물회 삼 대장 중에 한 곳을 고르라고 하면 저는 청초수를 고를 것 같은데요. 우선 압도적이다 못해 경이롭게 끝없이 펼쳐져 있는 호수의 view, 가족 단위나 어르신들을 모시고 왔을 때 가장 편하게 먹을 수 있다는 쾌적함까지 보장이 되는데, 진짜 맛있는 물회를 드시고 싶은 분들은 그냥 완도회 식당이나 갱순회, 속초 어장물회, 송도물회, 나루터물회, 구구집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방금 청초수물회 먹고 나왔고요. 생각보다 좀 괜찮았다. 봉포머구리랑 비교가 조금 미안해질 정도로 괜찮았는데 어, 아무래도 좀 대규모로 운영이 되는 업장이다 보니까 디테일한 부분에서 아쉬움이 좀 있었고, 일단은 청초수물회 어, 티어를 매기자면은 view는 진짜 S, 꽉 찬 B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가시죠. 아.
곧바로 이동해서 다녀온 곳은 속초의 현지인만 가는 로컬 맛집 아바이 회국수입니다. 항상 대기와 예약이 많은 곳이기 때문에 미리 와서 명단을 적으시는 걸 추천드리는데, 제가 속초에서 먹어본 회덮밥, 회국수집 중에서는 가장 맛있는 집입니다. 이거는 가자미가 한가득 올라간 회덮밥, 이게 바로 회국수라는 건데, 사실 이 회국수라는 게 서울 분들한테는 상당히 생소할 수 있거든요. 이 가자미 회덮밥에 밥 대신 소면이 들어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회덮밥과 회국수 맛은 영상을 보면서 상상되는 그 맛, 이 매콤달콤하면서 새콤한 그 맛보다 정확히 사십 퍼센트 정도 더 맛있습니다. 당일 잡아 썰어주시는 부드럽고 촉촉한 가자미 회의 맛, 거기에 밥이나 면을 비빌 때마다 계속해서 올라오는 고소한 참기름의 향까지 뭐 하나 흠잡을 거 없이 진짜 맛있는 회덮밥과 회국수, 이거는 뭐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바이 회국수는 A를 주고 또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가시죠.
정신없이 먹으면서 촬영만 하다 보니 중간에 일할 시간이 필요해 잠시 카페에서 재정비와 편집하는 시간을 좀 가졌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나온 이틀차 마지막 식당이자 이번 여행 두 번째 S tier 식당.
이 현지인 맛집으로 유명한 치커리 생구이에 가고 있습니다.
긴말 필요 없이 여기는 속초에 오시면 무슨 일이 있어도 꼭 가보시는 걸 추천, 아니 강요해도 될 정도인데요. 벽제갈비의 오분의 일 정도 되는 가격에 두 배 더 맛있는 넘버텐급 투뿔 한우를 먹을 수 있는 곳입니다. 여기 사장님이 고기 선별, 손질에 거의 장인 이상의 철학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 자기 눈에 약간이라도 부족한 고기는 손님상에 절대 안 나간다고 하는데,
와. <laughs>
적절한 불판의 온도에 부위별로 불판과 만났을 때 가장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완벽한 두께감, 숙성하지 않은 고기라 입안에 넣었을 때 꼬릿한 향 하나 없이 정말 말 그대로 깨끗함이 느껴지는 이 소지방의 맛이 그냥 미친 수준입니다. 이날 저희가 영상 찍으면서 고생한다고 사장님께서 육회를 좀 서비스로 주셨는데, 고기 다 먹고 나면 오늘의 하이라이트이자 완벽한 술안주, 돌판에 끓여 먹는 구수한 된장찌개는 꼭 드셔야 됩니다. 팔천 원에 돌판 한가득 부어주시는 소고기 된장찌개인데 이게 진짜 엄청나게 별미더라고요.
자, 치커리 생구이 먹고 왔습니다. 명실상부 최고의 소고기집. 자, 한국에서도 좀 손에 꼽을 정도로 맛있는 소고기집이었고, 아, 요거는 의심의 여지가 없을 것 같아요. 티어는 S입니다. 자, 오늘 하루는 일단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 내일 한 번 더 속초 돌아보겠습니다. 갑시다.
어느덧 다가온 삼 일차 마지막 날은 서울로 올라가는 일정 때문에 딱 세 군데 식당만 빠르게 다녀왔습니다. 첫 번째 식당은 속초 최고의 간짜장을 먹을 수 있다는 노포 중식집 산동반점. 저희가 주문한 건 간짜장 이 인분의 탕수육으로, 이 간짜장은 진짜 주문 즉시 볶아주시고 이 탕수육은 소스가 거의 반투명한 흰색에 가까워 이것도 좀 특이했는데요. 이 간짜장 맛은 약간 센 불에서 태운 간장과 진한 춘장 맛에 미원 같은 조미료 맛이나 단맛이 상당히 절제되어 있어 양파의 단맛과 간장, 춘장의 맛이 조금 더 도드라지는데요. 요즘같이 단맛과 감칠맛을 중시하는 스타일에 거의 정면으로 반하는 진짜 정통 옛날식 간짜장으로 제가 먹어본 그 어떤 간짜장보다 클래식한 맛이라 정말 좋았습니다. 집 앞이었으면 일주일에 최소 네 번은 갈 수 있겠다 싶을 정도로 더부룩함 없이 깔끔한 맛과 오랜 세월이 느껴지는 내공에 제대로 반해버렸습니다. 산동반점 티어는 A입니다. 셋째 날 두 번째로 다녀온 곳은 이번 여행에서 가장 큰 논란이 있는 맛집 중에 하나지 않을까 싶은데, 산지에서 직접 잡은 싱싱한 오징어를 바로 먹을 수 있다는 오징어 난전입니다. 여기가 왜 논란인지 조금 알아보자면, 보통 산지에서 직접 잡은 수산물들은 중간 유통 과정이 적기 때문에 타 지역보다 더 저렴하게 좋은 재료를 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반면 오징어 난전은 어째 서울보다 더 비싼 것 같다라는 말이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 가격은 어떻게 형성이 되어 있을지 조금 저렴하게 먹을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하고 오징어 난전을 돌아봤습니다.
오징어 얼마씩 해요? 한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이만 오천 원? 얼마씩 해요, 오징어? 두 마리 이만 오천 원? 이게? 두 마리 이만 오천 원? 얼마예요, 이게?
네, 솔직하게 말해서 산지라고 해서 더 저렴하다는 느낌은 전혀 들지 않았습니다. 상인분들의 호객을 뚫고 여기저기 알아보다 한 가게에 자리 잡았는데 오징어 한 마리는 포 떠서 횟감으로, 한 마리는 찜으로 부탁드렸습니다.
네.
뜯어달라며.
<laughs> 통찜 먹고 가야죠, 뭐 어떡해요, 이거 왔는데.
이거 한 마리씩은 안 팔아요.
아, 그래요?
근데 지금 한 마리 주는 거야. 첫 깎아야.
아,
그러면 안 되는 건데 지금 막판이라 지금 드리는 거야.
아유, 감사합니다.
가스비도 안 나오는데 한 마리를 찜으로 하냐면서 면박을 너무 주셔서 손님들 입장에서는 솔직히 좀 불편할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그렇게 먹은 오징어 회와 찜은 뭐 당연히 맛있었습니다. 통오징어 한 마리 통째로 들어간 라면도 맛있었고요. 그런데 이렇게 더운 날 굳이 천막 하나 씌워둔 야외 자리에서 땀을 뻘뻘 흘려가며 오징어를 먹는 건 그렇게 좋은 경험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오징어 난전 티어는 C입니다.
속초 여행의 마지막 맛집은 물회 삼 대장 중 마지막 하나,
속초 항아리 물회집에 왔습니다.
앞선 물회집들과 큰 차이는 없다 보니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주문한 건 다른 물회집과 마찬가지로 해삼 전복이 들어간 모든 물회에 오징어 순대. 이 담음새만 보면 항아리가 가장 먹음직스러워 보였고 들어간 횟감 상태도 대규모 물회집 치고는 잘 관리가 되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육수 맛은 별다른 특징 없이 평범했지만 한 가지 장점이라고 하면 일 층 수조에서 바로 잡은 싱싱한 오징어 회가 들어간다는 거. 아 그리고 오징어 순대가 새 물회집 중에서는 가장 맛있었습니다. 순대 속도 맛있었고 오징어도 부드럽게 씹혀 딱히 흠잡을 거 없이 맛있는 오징어 순대였고요. 전반적인 음식들의 퀄리티가 나쁘진 않았으나 마찬가지로 대규모로 운영되는 물회집이 주는 퀄리티의 한계가 명확하게 느껴졌고 음식보다 아쉬움이 느껴졌던 부분은 일 층에서 심하게 올라오는 비린내, 그리고 이 층 식사 공간 자체가 소리가 너무 시끄럽게 울리는 구조라 식사하는 내내 신경이 좀 많이 쓰여 불편하더라고요. 아무튼 속초물회 삼 대장 중 맛이나 구성은 가장 좋았던 마지막 물회 맛집 항아리 물회 티어는 B입니다. 최종적으로 속초 맛집 티어를 보면 다음과 같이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제가 소개한 맛집들과 그 맛집들에 대한 후기는 절대적일 수 없습니다. 그날그날 맛이 조금씩 달라질 수도 있고 음식을 먹는 사람들의 컨디션에 따라서도 평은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은 참고 정도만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부디 여러분의 속초 여행에 즐거움을 더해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재슐랭 가이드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